김치가 요새는 김치가 아니고 금치라 그러면 돼요. 금치.
그래서 너무 비싸잖아요.
더 오르겠죠? 아, 뭐 어떻게 입장 곤란한 게 아니에요.
어쩔 때는 소비자들한테 너무 미안한 감을 느낀다니까요. 너무 비싸다 보니 나도 살만 사람이잖아요.
다 올랐어요. 저기 배추고 무고 뭐 안 오른 게 없어요.
이거는 차라리 안 먹는 게 나아요.
김치가 요새는 김치가 아니고 금치라 그러면 돼요. 금치. 완전 금보다 더 비싸요. 고기 없이 살아도 <laughs> 김치 없이는 못 사니까.
너무너무 많이 올랐어. 무 하나 이천 원이 사천 원이야. 시금치 한 단, 네, 말하자면은 이천 원짜리가 오천 원. 그러니까는 살 수가 없어. 그냥 가야 돼. 그래서 지금 한번 도라만 보고 가는 거예요. 네. 도라지 살라 그러는데 한 근에 칠천오백 원이래요. 그래서 못 샀어요. 너무 비싸잖아요. 한 근이나 만 원, 이만 원밖에 안 돼.
요즘에 여름 전후로 해가지고 많이 느끼고는 있거든요. 오이나 뭐 이렇게 우리가 예전에 그냥 쉽게 먹었던 게 오히려 여름 때 많이 먹는 것들 위주.
너무 비싸다. 많이 올랐죠. 아이고, 말도 못해. 두 배 정도 오른 것 같아. 천구백, 그때는 천구백팔십 원 뭐 이렇게 한 봉에 하나에 그렇게도 하고 그게 없었는데 지금 이천칠백팔십 원이죠.
너무 많이 뛰었죠. 예, 예. 저희도 장사도 안 되고 너무 비싸니까 하고 손님도 너무 못 사니까 걱정이고 그래요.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 속상하죠.
피부로 느낄 때 배고 사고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오른 거나 마찬가지예요. 딴 때 비해서.
아, 체감 많이 합니다. 음. 저희 거래처에서도 지금 식당들을 많이 납품하는데 애로점이 많죠. 물건을 갖다가 갖다가 비싸니까 그냥 놓고 가시는 분도 있고, 마지못해 이제 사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도 많아요.
제일 곤혹스러운 게 배추하고 대파하고 상추 이런 거는 이건 도저히 살 수가 없어.
배추는 세 배야. 배추는 세 배야, 세 배. 시금치 한 단에면 만 천 원 달랜데.
배추가 좀 많이 올랐죠. 배추, 무, 그리고 오이도 많이 올랐어요. 시금치도 많이 올랐습니다.
배추며 배추, 뭐라 그러죠? 파, 뭐 다 뛰었죠, 뭐.
이제 배추 한 포기에 보통 뭐 만 원, 만 오천 원씩 하니까 너무 비싸죠.
이번에 써야 되니까 어떻게 어쩔 수 없이 그냥 비싸도 조금, 조금씩 사야지 뭐. 엄청 부담되죠. 식구들도 매드는데 <laughs> 부담돼도 어떡해요. 명절 때나 모이는데 최소한 흉내라도 내야죠.
그때 대목인데 좀 채소가 좀 내렸으면 좀 좋겠다는 생각이 들죠. 그래야지 서민들도 같이 먹고 살고 그러니까.
그렇지 않아도 추석 때 폭등, 가격 폭등은 하는데 폭염 때문에 가격이 높아진 데다가 이제 추석으로 오르는 거는 참 뻔한 거니까 이제 그 전에 어떤 양을 좀 조절을 하든가 어, 좀 이렇게 지금 하려고는 하고 있어서 어, 추석 전에 <laughs> 이게 장보기가 조금 지금부터 걱정은 되긴 돼요.
그때가 걱정이죠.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. 지금도 비싸서 가격만 물어보고 못 사거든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있으면 더 이제 비싸질 것 같으니까 먼저 걱정들 많이 하세요.
더 오르겠죠? 아, 뭐 어떻게 입장 곤란한 게 아니에요.
아, 저도 이제 가정주부다 보니까 판매하는 입장에서도 어쩔 때는 소비자들한테 너무 미안한 감을 느낀다니까요. 너무 비싸다 보니까 나도 살림한 사람이잖아요. 다들 그런 마음이 들 거야. 나와 같은 마음하고 똑같을 거야. 비싸니까.